번개콩입니다. 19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mountain shelter, 산악 대피소. 자, 산악 대피소는 가지고 있었다 4개, 벽돌을 4개니까 복수겠죠. S. 자, with opening. 그래서 오프닝은 열려있는 곳이니까 통로. 자, 통모는 누구예요? 통로와 함께. 자, about 대략 5피트의 wide가 해서 명사예요. 자, 명사로 wide는 해석 어떻게 하냐면은 넓이. 자, 하면은 5피트의 넓이와 함께 in front wall은 앞에 면에. 자, 그 다음 아는 I picked. 해서 picked는 선택했어. 자, spot은 장소. 자, 장소를 선택했는데 in the corner, 코너, 뭐 구석탱이에 오타쿠인가 봐요. <laughs> 자, 그 다음 other hikers, 다른 hiker는 등산객들이 도달했고, 자, it would be a full house. it이 말하는 것은 단수가에서는 mountain shelter, 얘가 지금 단수로 잡으면 돼요. 자, 이 대피소는 would be 될 것인데, 자, 뭐가 돼? A full of house. 명사 나온 거죠. 비동사 뒤에. 형용사나 명사 나오는데 이번에 명사 들어갔어요. 그럼 가득 찬 집이 오늘 밤 될 것이야. 자, it was 7 o'clock에서 또 it은 여기서는 뭐냐면 시간을 나타내니까 비인칭 주어. 자, 비인칭 주어로 자, 7시였고, 자, 그 다음 start 시작이었어. 좀 이상했었죠? 그래서 첫 번째가 7 o'clock이었고 1번 명사, 그리고 시작이었어. 2번 명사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of가 앞에 나오는 start 시작 수식해줘요. 자, 뭐에 시작했냐면 one of the 뒤에 s 들어갔죠. 여러 개 중에 하나. the 최상급. 가장 최악의 밤들 중 하나였는데 of my life. 내 삶에서 완전 쌌다 이거죠. 자, when I crawled. crawled는 기어 들어가다. 자, 내가 기어 들어갔을 때 나의 sleeping bag에, 자, 나의 underwear는 속옷. 자, 내 속옷은 was still 여전히요. 자, moist는 형용사 축축한. 아이고 좋다. 축축했는데 after sweating. sweating은 동사로 쓰면 우리가 땀을 흘린 후. 자, so much 너무나 많이. 자, on 날짜의 전치사겠죠. 자, difficult climb. Of the day에서 not이에요. the가 붙으면은. 그래서 on이랑 같이 가는 건 on 슉 가서 여기서 the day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힘든 등산을 한 날 후에 낮에. 자, 그 다음 none이에요. 부정어요. None of my other clothing. 자, 내 다른 옷. 자, 내 다른 옷들 중 어떤 것도 was dry. 마른 게 없었다. 다 젖었다. 흠뻑 젖었다. 그 다음 I could not ignore. 자, could 조동사 뒤에 ignore 동사 원형 썼어요. ignore는 여기서는 무시하다. 난 무시할 수가 없었어. 다른 inconvenience는 convenience의 반대말이죠. 불편함. 다른 불편함도 무시할 수가 없었다. 그 다음 either 여기 주의하시고, 자, either는 왜 부정어의 동의에서 not either 써야지. 여기다 to 해놓고 틀린 거 골라라. 뭐 이따위 바보 문제에는 아무도 안 낚입니다. <laughs> 그 다음 자, 밑에는 정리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air movement. 자, 여기 별표 주세요. 이거 지문 좀 이상해요. 자, 그러면은 주어는 또 air movement 주어 공기의 흐름이 움직임이 brought 가져왔어. 자, to the surface. 그럼 표면에 가져왔어. 뭐를? 자, all the smells of bodies and wet clothing. 모든 smell인데 이렇게 또 다시 묶게요. 자, 어떤 smell이냐면 bodies and wet sleeping bag 이렇게 묶으면 돼요. 자, 원래는 얘가 어떻게 써야 되냐면은 the air movement brought 첫 번째 얘가 들어간 게 좋아요. 얘가 그 다음 뭐를 가져왔다? 얘를 가져왔다. 원래 이렇게 해서 우리 삼형식으로 썼는데 사형식을 원래는 뭐 바꿔 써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the air movement brought the smell of bodies and wet sleeping bag to the surface. 원래 이 어순이 좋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이걸 도치시킨 거예요, 지금. Bring to로 써갖고. 그래서 bring to로 이렇게 써도 문장은 되고 왜 이렇게 썼냐면은 뒤에 나오는 the smell을 강조하기 위해서 여기서는 도치를 쓴 거예요. 문법적으로는 오류가 없습니다. 이렇게 써도. 자, 그 다음 lying on the floor. 분사구조 ing죠. 자, 그 다음 on the floor in the corner of the clouded shelter에서 삽입절로 썼고. 자, 실제 주어는 누구냐면 I예요, 여기서. 자, 누가 눕다? 지가 눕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분사 능동. 능동의 뜻으로 바닥에 누워서 코너인데 clouded는 과거 분사예요. 뽁닥거리는, 붐비는, 붐비는 하면 되겠죠. 붐비는 shelter에서. 자, 그 다음 surrounded 여기도 주의하셔야 돼요. surrounded는 또 과거 분사로 썼죠. 누가 surround 됐어? 내가 surround 됐어요. 주어 수식이에요. 보면은 과거 분사 수동. 아이고, 좋다. <laughs> 그래서 똑같은 주어로 수식해 주는데 지가 할 때는 능동의 ing, 되어질 때는 수동의 pp 분사. 자, by bad smell. 아까 나쁜 냄새는 여기 나왔죠. 으, 냄새인데 body하고 wet sleeping bag 냄새. 자, 나는 could not fall asleep. 자, 조동사 동사 원형에 fall asleep. 잠에 빠지다 숙어죠. 그래서 잠에 빠질 수가 없었다. 아, 완전 쌌다 오늘 밤. 그래서 unpleasant 불쾌한 게 답이고. 자, 산속 피난처에서 하룻밤을 보내는데 냄새 꼬질꼬질 아주 뽁닥뽁닥 죽을 것 같죠. 불쾌한 경험이 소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치겠습니다.